안녕하세요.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7월 21일, 지금 시계는 9시 25분이고요. 저는 지금 여기 어항 컨테이너 기지 지금 빈통 수출 빈통 하나 상차해 가지고 사무실에 실 정리하러 갑니다. 야대에서 이제 방금 상차를 했습니다. 차 댈 데가 있나? 저 앞에 한 대 댈 데 있네. 여기 바짝 붙여도 되는데 저 앞에 되죠. 여기 대놓고 사진 찍고 콘 잠그고 사무실 가서 실 받아오겠습니다. 실 받아왔습니다. 아, 시간이 1시 작업인데 또 1시간 늦춰져 가지고 2시 작업이라네요. 어허. 인천 고잔동, 인천 고잔동이면은 남동공단 같아요. 남동공단. 자, 복덩아, 오늘 또 날씨 더운데 힘차게 움직여보자. 가보자. 지금 시간이 많이 남아갖고 저 구건물에 가가지고 화장실 볼일도 좀 보고 남그늘 밑에 좀 대놓고 좀 쉬다 가야 되겠습니다. 아, 날씨가 워낙 더워가지고 2시까지 길가에 있으려면은 더워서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이제 지금 9시 45분인데, 아이고, 여기서 12시 돼서 가도 되겠는데.
아, 보금자리. <laughs> 나무끈을. 근데 저의 보금자리가 아니고 서울차들 보금자리. 오늘 다 나갔네, 서울차들. 아유, 나무끈을 있죠. 나무끈을 좀 대고 시간 맞춰가 이제. 아유, 더워서 안 되겠어요. 아, 이 주차장 주인이 오네. 아이가 맞네. 아, 주차장 주인이 오는 것 같은데. 맞네. 주차장 주인이 오네. 만 금색만 주차장 주인이 오네. 아유, 그래도 마침 타이밍 잘 맞춰 왔네. 와유, 또 내 주차시키고 화장실 갔을 때 왔으면은 또 저거 할 뻔했네. 그 시기 할 뻔했네. 여기에 바짝 대면 되겠네. 여기 바짝 대면 저 앞에 그늘이 있으니까 여기 바짝 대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도 그늘이니까 이렇게 됐지. 만 금장만 딱 됐네. 아씨, 복덩이 휠 좀 닦을까? 아, 토요일날 비 온다는데. 아, 휠 너무 추접어가지고 이거 찝찝해 죽겠네. 이거 한번 닦아줘야 되는데. 아, 날씨가 워낙 더워갖고 복덩아 조금만 참아라. 아유, 한 며칠만 참아. 다음 주 보자. 자살 특공대가 엄청 큰 게 내리쳐가지고 근래 물 묻혀서 <laughs> 이 자살 특공대 보고 있어. 와, 한 방, 두 방, 라이트, 두 방, 세 방, 네 방. 와, 엄청 큰 게 네 방이나 맞았네. 와, 씨, 엄청 큰 게 맞았네. 완전히 막 유리에는 안 막더만은 보드에 막 쉐리 때려쳤구만. 누래.
이거 말라 비틀어지면 잘 닦이지도 않아요. 지금도 벌써 말랐네. 와. 그래서 근래에 물을 은근히 묻혀왔어요. 네, 30분 전에 요 고잔 IC 빠져나와 가지고 우측에 좀 넓은 데 대놓고 기다리고 있었더니 지금 회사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차 들어와도 된다네. 아, 여기는 고잔 IC 백미러 보시면 저 뒤에 고잔 IC고요. 빠져나와가지고 우측에 좀 대놓고 있었습니다. 야, 한번 가볼까요? 3.7km. 차 밀릴까봐, 오늘 금요일이라 차 밀릴까봐 아까 거기서 나무 그늘 밑에서 있다가 11시 반 돼가지고 출발해가지고 고잔 IC 역에 왔습니다. 여기도 저 컨테이너 차들이 신항 쪽에 반납하러 가는 차들 많을 때는 밀리거든요. 근데 오늘 교통량이 좀 별로 없는 것 같네요. 여기 차가 별로 안 밀리는 것 같네요. 와, 기온이 장난이 아니네요. 35도, 35도 찍힙니다. 와, 기온이 엄청 날씨가 좋네요. 늘 성강 신항 가는 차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남동 IC 방향으로 우회전. 고가 밑에서 좌회전이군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남동공단입니다. 남동공단. 여기서 우회전이군요. 상공회의소 방향으로 우회전.
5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큰 길가에 바로 있네요. 근데 차를 후진으로 들어오라더라고요. 큰 길가에 위치는 좋은데 후진으로,
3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반대편에 좌측편에 회사가 있으니까 조금 차 안 올 때 길을 막고 후진을 해야 되겠네요. 예, 요던데. 아유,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여긴가? 여기 아니고 저 회사 뭐인데 좁은데 여기 뭐인데 여기. 이씨, 회사 간판이 없나? 여기 저기야. 여기 영어로 저기 아니고 요 앞에 여기 저기네. 여기네, 여기. 여기 후진으로 들어와. 좀 좁네. 문이 좀 좁네. 자, 여기 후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중앙선 넘어가지고 잠깐 차 안 올 때 들어가야 되겠네요. 예, 끝까지 들어왔습니다. 저쪽 옆으로 바짝 붙이면 되지. 예, 예. 예, 됐습니다. 이렇게 되라고 손짓 해주네요. 수용차 주차장을 피해가지고 바로 실어준 모양이에요. 문을 따줘야 되겠네.
작업 바로 시작합니다. 금방 싣겠네요. 지게차 갖고 떠갖고 핸드카로 집어넣으니까 금방 싣겠습니다. 실을 준비해야 되겠네. 실 봉투. 자, 작업 거의 다 했습니다. 실 잠그고 출발하면 됩니다. 실었습니다. 출발. 출발, 출발. 간단한 프레이로 실어봤네요. 출발해 보시죠. 지금 시계는 1시 35분이네요. 와, 이거 30분 만에 실어 깔끔하게 실고합니다. 자, 이거 하차지는 신항 BCT 고려신항 옆에 있는 거죠.
신항 들어가는 입구 사거리인데, 신호를 굉장히 짧게 주는군요. 직진 신호를. 신호 네 번째 지금 통과하는 겁니다. 와, 신호 굉장히 짧게 주네.
300m 앞 평택시 고속도로 제3경인고속도로 방면 송도 해안도로 방면으로 진입하세요. 차로를 이용하세요.
야, 지금 무겁겠다. MDF 합판. 옛날에 11톤 트럭 할 때 저거 많이 싣고 다녔는데, 야, 부산에 그 다대포
잠시 후 송도 해안도로 진입하세요.
그거서 싣고 올라오고, 내려갈 때는 또 인천에서 싣고 내려가고, 막 서로 싣고 돼 있는데, 저게 각이 딱 져가지고 모서리가 좁게 돼가지고 갑바가 잘 찢어져요. 그러니까 비 오면은 갑바 치려면은 신경 쓰여요. 갑바 때문에.
2km
잘해야 돼요.
화물차 하이패스 진입 7
고무줄로 잘 튕가가지고 안 펄럭거리게. 자, 이제 고잔 IC 전방에 나옵니다. 고잔 톨게이트 하이패스 통과. 우리 출애라 2,600원입니다. 2,600원. 여러분, 이번 영상은 어항에서 김통 상차해 가지고 고잔 남동공단 수출 작업 오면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박수령 과속 구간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금요일 되시고요. 저는 날씨도 더운데 천천히 복덩이 물이 안 가게 안전하게 도착지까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하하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